순하고. 근데 한 잔 딱 들어가면은 발등이 걸리면은 가만히 듣기만 하면 돼. 다 좌지우지 해버려. 어, 이게 무술일주의 특징이 뭐냐면 민둥산에다 개를 끌고 다녀가지고 어, 아주 친구들도 많아. 그 다음에 뭔가를 자기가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리더십, 지도력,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무술일주들의 어떤 그런 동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 무술일주들은 왜 종교적인 어떤 측면이 굉장히 강하냐면, 술에 신정물을 놨어요, 지장간이. 그렇죠. 이렇게 신정물 놔서 이렇게 식상과 비겁이 요 사고, 사고에 들어오거든요. 어, 식상과 이렇게 비겁이 사고에 들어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식상을 가지고선 신술이 관대를 냈으니까, 아, 이걸 가지고선 월사를 낳니 그러고 또 하나는 화개를 낳니 그런데 식상과 비겁이 이렇게 사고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죠. 아주 세속적 경향을 떨쳐버리려고 하는 심리가 강해서 종교적인 사람들, 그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 대체로 여명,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무술일주들의 여명들을 이렇게 보시잖아요. 무당기가 가득해. 무당기가 신기가요. 어, 주변에 하여튼 잘 눈여겨보세요. 하여튼. 그래서 그 눈빛들에 보면은, 어, 상당히 아주 그 뭐라 그럴까? 그 어떤 그, 어, 눈 자체가 굉장히 그 광채가 아주 광활합니다. 그래서 아, 신기가 있구나 딱 알아. 근데 신기가 강하면 강한데 긁은 도사들을 딱 보면은 온순해져요 아주. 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 이런 공부를 하시게 되면 이미 활인에 들어오셨으니까 전혀 그런 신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더라. 아, 이런 경우를 우리가, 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이 이 책을 보시면은 이제 신살에 괴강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쵸? 음, 괴강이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 간여지동이라는 얘기도 나와 있고 뭐 제고기인, 태극기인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이 괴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한번 좀 보시면은요. 혹시 괴강살 많이 들어보셨나요? 괴강.
백두칠성육한
예, 그렇습니다. 이 괴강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괴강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무경임에 있어요. 그렇죠? 무토. 무토에 무진. 그 다음에 무술에 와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금에 경금의 경진에 와 있고 경술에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임수, 임진에 와 있고 그 다음에 임술에 이렇게 와 있어요. 그래서 무진무술, 경진경술, 임진임술을 우리가 대표적으로 괴강 그러거든요. 근데 이 괴강은 북두칠성을 요렇게 보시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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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요 앞 대가리 네 개를 괴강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렇게 무진무술, 경진경술, 임진, 임술의 여명을 보면은 아이고 저거 남편 잡아먹을 것 엑스엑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괴강을 낳기 때문에 고집이 세고 이러쿵저렇게 했는데, 만약에 요즘 현대사회에서 그런 말을 쓴다라고 한다면은 그건 사이비예요. 잡설이에요. 이 괴강은 뭐냐면요, 어, 여명의 입장이 됐던 남명의 입장이 됐던 한마디로 이거예요. 지도력이에요. 그 다음에 카리스마고. 요즘 사법고시가 되었던 육군사관학교가 되었던 여자가 못 들어갈 데가 없잖아요. 대통령까지 된 마당에 오히려 남명이 더 역차별을 당하고 있어. 이화여대 들어가나요, 남자가? 숙명여대 들어가나요? 못 들어가요. 교수 외에는 입학이 안 되잖아요. 여명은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무슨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야. 야, 무슨 뭐 너는 지지에 도화살이 태거하니까 이러쿵 저러쿵 그런 얘기 쓰는 사람 같으면은요, 이, 이 업계에서 떠나야 돼요. 안 돼. 현대적으로 다 멋있게 우리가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면. 괴강 놓으면은 한마디로 출세욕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 사주를 딱 보러 왔는데 이렇게 무진의 무술의 경진의 경술, 임진의 임술을 보잖아요. 자신 있게 한 말씀 하세요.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이 선생님이 관에 들어가 있으면 일찍 성공하거나, 특히 선생님이거나 이 경진경술 같은 경우는요, 특히 선생님이 많아요. 여자 선생님들요. 응. 이렇게 이제 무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게 이제 무술위에 이게, 이게 식상과 비겁을 이제 화개로 놔서 종교인들이 많고, 경진 경술들은 선생님이 많아요. 이상하게. 아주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일찍 성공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 괴강을 놓잖아요. 여자들이 미인들이 많아요. 특히 경진의 경술들. 근데 이 무술의 여성들은 미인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 왜? 눈이 신기가 내려가지고 눈이 무서워. 근데 나머지들은 괜찮아요. 어, 이렇듯이.